자, 남녀 사이가 좀 복잡하죠. 자, 남자가 있고 이제 경쟁자 여자가 있고 이제 물어보는 여성분이 있습니다. 남자는 이 여자를 어떻게 생각하나에 이제 귀부인 역카드가 나왔습니다. 처음에는 굉장히 좋게 보고 귀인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에 조금 어, 마음이 좀 바뀐다 이런 뜻입니다. 여자는 남자를 어떻게 볼까요? 시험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두고 보자, 좀 그런 뜻입니다. 둘은 어떻게 되느냐? 남자가 여자한테 계속 접근하네요. 계속 만날 것입니다. 계속 만날 것인데, 에, 남자의 목적은 이 어떤 돈이죠. 옷을 훔쳐가는 거고, 또 여자에 대한 잠자리가 굉장히 만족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. 남자가 또 새로 만나는 여자가 있습니다. 그 여자의 마음에 남자를 굉장히 의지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여자만의 짝사랑이었는데 남자가 좀 받아주면서 역카드가 됐으니까 이 여자한테 많이 쏠렸다 이런 뜻입니다. 조금 물어보는 여자분 입장에서는 좀 열받는 이런 상황이네요. 그런데 이제 그러면 그 여자분과 이 남자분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요거는 이제 남자와 상대편 경쟁자와의 관계입니다. 우등상은 좀 괜찮죠. 슈퍼스타 역은 좀 갈등이 생긴다는 건데 결론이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경쟁자랑 경쟁자 남자 경쟁자 여자랑 남자친구가 사이가 이제 금방 끝날 것 같은 그런 카드는 아닙니다. 물어보는 분과는 좀 어떻게 되느냐, 어, 물어본 거는 어떻게 되느냐인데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건 뭐냐면 여자분이 스트레스 받지만 좀 참는다 이런 뜻으로 보이고요. 좀 상황이 뒤집어지는 일이 생기는데 고민을 계속한다. 이건 좀 미련의 끝을 좀 못 는다는 뜻이에요. 확 버리면은 고민할 게 없잖아요. 고민한다 이런 뜻입니다. 남자분의 이제 좀 금전적인 상황이 좀 궁금한데 이거는 남자가 누굴 도와주고 있죠? 누가 남자를 도와주죠? 여자분도 옆에 있네요. 이거는 흐름이 괜찮아요. 요거는 이제 뭐냐면 뒤집어진다는 뜻인데요. 아마 여성분이 손을 놓으면 이 남자분의 경제 환경이 좀 뒤집어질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이상 예, 동양타로입니다.